Good!
이선홍, 구강민님.
예요. 나이스! 되겠네.
그래, 진작 저래 쳤어야 됐는데, 맞지?
3대 0이네. 안정화가 됐다.
나이스. 앞에 들어가야지.
뭐야, 아무
또 다른 집중하네 이게.
그래.
<laughs> 아이.
나도 좀 얘기 좀 해줘야 돼. 해줘 좀 해줘야 돼.
방금
얇은 만나면은 또 따진다고.
맞아. 준비.
아, 진짜 너 왕초네.
역시 동윤이가 대회 경험이 많네 이게.
오케이. 갑자기 왜 수준이 낮은 거지? 어? 이상하다. 그러니까 이제 상대가 동윤이가 자기가 많은 조절을 한 것도 자기가 많은 것 같고.
원종훈, 정승열님, 이현진, 김동환님.
어.
선수 대기실에 앉아 계신 분, 선수 아니신 분은 나가세요.
나이스.
선수 대기실에 계시는 분 중에 선수 아니신 분은 나가세요.
나이스! 김동윤 화이팅!
이 스피드가 동윤이 딱 맞네 지금 보니까.
어. 속도 지가 좋아하는 스타일이고. 세게 쳐도 멀리 안
나이스. 아이고.
아, 멀리서 칭찬하면 가까이 칭찬하면 들리는 다 똑같다.
최철우 화이팅! 아, 아웃인데.
아!
아웃인데. 네, 저렇게 말 많이 하는 건 좋은 것 같아.
왼손잡이 있네. 어, 왼손잡이 있네. 물어봐야겠다. 알고 있었는데. 야, 진짜 왼손잡이 많아진 것 같아.
자, 2번 코트 경기 진행해주세요. 1번 코트 경기 진행해주세요.
저번부터는 동현이는 긴장을 안 시키는가 보다.
나이스!
끝내.
아!
아이고 저런 똥고 저런 사람 있잖아.
최철우 화이팅!
화이팅!
6번 코트 게임 진행해주세요.
여유 있다, 여유 있다. 아이고. 그래.
드미싱인데, 맞지? 아.
아, 무슨 많이 주는데.
올려주나 이거. 나이스.
자, 세시 경기 출석 체크 부탁드립니다.
아.
사람 안 나오는 거. 나이스.
아.
집중, 집중.
자세 전환.
안녕히 들어간다. 가민이 화이팅! 미안해 어디 갔니?
몰라.
바로. 차가 없잖아. 널 풀어져 있는 거야. 저 경기는 재미가 없어. 그저기 안 좋았어. 그냥 뭔가 그런 왔다 갔다 하는 거.
누구?
압도적이야.
동윤이?
오. 아무도 점수 따는데 한 번도 안 하고.
아.
내용 없다.
<laughs>
내용이 없다. 이게 뭐 아무 편집점도 없고 감정도 없고
아니, 차라리 멀리에서 해서 다행이다. <laughs>
좀 안 하던 드랍 연습하고 있고.
드랍을 연습하고 있네.
또 아침부터 갑자기 드랍에 꽂혔더라고.
근데 그 다음 경기에서 저렇게 하면 안 되거든.
저기 또 루틴이 돼 보면 또 맨날 이렇게 나고.
<laughs>
그리고 또 저게 한번 딱 먹혀버리면 막 위축돼가지고 또 이게 자꾸
아,
2번, 3번 경기 진행해주세요.
그래. 연습해, 연습.
그래. 좀 스매싱 연습을 해야지. 나이스!
이야.
멋있다!
이야, 완성되고 있다.
팔을 갈고 안 되죠.
무조건 오늘 승부 간다.
민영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오! 미끄러졌어.
나이스.
끝나.